고정화면 아닙니다. 문 못 열어? 곰지! 꽃곰지! 이건 아니야? 부드러운 닭가슴살 이거 물고 가라. 이거 표정이 완전. 그래, 이거 물고 가. 부드러운 닭가슴살. 이거 한 덩어리 주면 이제 가겠지. 자. 아, 오, 그냥 뭐, 그냥 신났네, 아주. 어? 야, 가라이. 안녕. 아, 오늘 예쁘다 예쁘다니까 진짜 안 가는구나. 오늘 예쁘다 예쁘다니까 진짜 안 가는구나. 엄마 곰지야. 자, 자, 가라이.